이스라엘은 망하게 된 결정적인 원인은 구약에 있는데 누구한테 있냐? 솔로몬. 솔로몬은 여러분의 지혜의 왕이라고 그러죠? 지혜가 제일 없는 사람이야. 지혜가 제일 없는 사람이 솔로몬이야. 그러면 역사는 왜 이렇게 반대를 해놨냐? 그게 여러분들이 IQ가 낮아서 그래. <laughs> IQ 100단위는 사물을 올바르게 판단하지 않으면서 불완전한 상태의 이성을 가지고 남을 보는 거예요. 맞아요. 솔로몬이 결혼할 때 애굽이 두려워서 애굽의 딸 바로왕의 딸하고 결혼해 안 해? 딸 결혼해 안 해요? 그래 이방인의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 맞아 맞아. 그래 그걸 마누라로 데리고 와 안 데리고 와? 그래가지고 이방 주변 국가 쳐들어올 만한 국가 왕비 여자는 다 데리고 와. 그게 1000명이야. 그러니까 유대 그 작은 나라 안에 신당이 귀신을 종교가 몇 개가 들어왔냐? 1000개가 들어온 거야. 유대교는 온데간데가 없어. 우선 왕비가 애굽의 유물론을 섬기는 신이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 유대교로 바라볼 때는 이게 전부 원수들이야. <laughs> 마귀들이고. 그렇죠? 그러니까 1000명의 외국군의 아내를 가져오니까 1000개의 종교를 가서 행사에 참여하는 거야. 솔로몬이. 그 누구를 믿어? 힘을 믿는 거야. 인간의 힘. 인간의 힘을 믿지 하늘을 믿어 안 믿어? 안 믿는 거야. 알겠죠? 하늘을 믿으면 유대교를 지키면서 외국 여자와 결혼을 안 하면서 끝까지 투쟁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은 호신주의자야. 보신주의자. 자기 안전을 위해서 굳이 전쟁할 필요 있나? 각 나라의 공주를 다 데려와. 내가 전부 사위야. 뭐 사위 국가를 쳐들어오겠냐? 이래가지고 솔로몬은 죽을 때까지 편안하게 살아. 맞아, 맞아요? 그런데 유대교는 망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솔로몬이 죽으면서 로보암 자기 아들이 왕이 되면서 그 이스라엘이 둘로 쪼개져 안 쪼개져? 남과 북으로 쪼개져죠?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북이스라엘 쪼개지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둘로 쪼개져. 우리나라와 똑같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우상을 자기들 말 맞다나 우상을 섬기다가 망하는 거야. 맞죠? 유대의 그 이스라엘이 고른 솔로몬이 1000명의 아내를 먹여 살리다 보니까 곡식이 거기에 왕실에 들어가는 비용이 12지파가 교대로 갖다 대는데 당해낼 재간이 없는 거야.
뭐 좌우지간 보석에서부터 쌀 뭐 먹을 거 뭐 이게 들어가는 하도 양이 많아서 12지파가 교대를 하다가 거들나 버렸어. <laughs> 왜? 그들이 왕비들이잖아 전부. 그 밑에 있는 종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냥 왕궁이 좌우지간 몇천 명이 먹어 제끼니까 이스라엘 전체 이스라엘 국민이 먹는 것만큼을 먹어 제껴. 왕실이. 그 나라가 망하는 거야. 그 나라가 쪼개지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면 솔로몬이 지혜의 왕인가? 지혜의 왕일까? 종교를 버린 자야. 재판할 때 뭐 여죄를 잘라라. 이런 재판은 누구도 할 수 있어. 화딱지 나면. 그래 안 그래요? 그게 지혜로운가? 아니 얘하고 얘가 이게 누가 엄마냐 서로 애 가지고 싸우니까 야 애 두 토막 내. 그게 지혜로운 판사 재판이야? 그런 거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솔로몬을 여러분은 지금까지 어떤 상호도 솔로몬 뭐 금고가 있어. 그래 안 그래? 그게 얼마나 한심한 사람들이야. 그 나라를 망하게 한 사람의 이름이야. 그걸 상호로 써야 되겠어? 써야 되겠어요? 성경을 여러분이 자세히 보면은 솔로몬이 이스라엘을 망하게 한 건 구구절절이 망하게 한 거예요. 이게 어디에 나와? 열왕기상에 나와요. 열왕기상을 읽어보면은 다윗 다음으로 솔로몬이 나와요. 그러면 이 사람이 진 범죄가 어마어마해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가치 기준은 반대로 보고 있어, 반대. 맞죠? 허경영도 반대로 봤죠? 전부 다 나를 이상하게 봤을 거야, 처음에. 이제 유튜브 좀 보고 나서는 조금 달라졌죠? 그래서 망보러 온 사람들이 많아. <laughs> 알겠죠? 그러나 나는 전 세계 종교를 꿰뚫어 보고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지혜는 개미가 우물 안에 빠져가지고 우물 바깥을 보나 안 보나? 못 보는 거예요. 거기에 갇혀 있어. 알겠죠? 그러니까 그걸 좀 뭐라고 해야 되나? 표현도 못하겠어, 하도. <laughs> 그리고 우리 조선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도 양반 상놈 해가지고 그냥 꿰차고 앉아가지고 보통 첩을 솔로몬 닮아가지고 많이 뒀죠? 왕실에서도 첩을 많이 뒀죠? 막 이러다가 일본 사람들은 그런 짓을 안 했어. 그게 특징이야. 그러니까 맨날 기계를 개발하고 외국 걸 가져와서 연구하고, 비행기 만들 때 우리는 뭐 만들어요? 호미. 호미 간신히 만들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총을 들고 우리나라 딱 도착하니까 이순신이가 제일 먼저, 야, 저게 뭐냐? 아니, 뭔지 아시려면 한번 맞아보세요. <laughs> 그러니까 이순신이가, 야, 저게 뭔데 우리 부하들이 맞으면 다 죽냐? 야, 저런 게 있냐?
그러니까 얼마나 위험해, 그죠? 아홉 번째 명랑, 아홉 번째 무슨 해전에서 노량해전, 10번째 명량해전에서 죽었어, 노량해전에서 죽었어. 명량해전에서는 100% 이겨요. 그게 아홉 번째야. 10번째 노량해전에서 졌잖아. 알겠죠? 그것도 나라에서 뭐가 내려와서 장계가. 니는 어떻게 된 게 싸울 때마다 전부 이기냐? 어? 나는 전쟁만 하면 도망간 걸로만 기록에 남아있는데 국민들한테. 니는 싸움만 하면 전부 이기니 네가 이번에는 죽어줘야 되겠다. 왜? 네가 임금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그럼 나는 뭐냐 왕이. 그래 안 그래요? 왕이 위태로워 안 위태로워? 알겠죠? 그래서 이순신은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죠. 맞죠? 그러나 우리는 그거를 역사를 똑바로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우리 조선은 양반상놈 따지고 지금 여야 따지죠? 지금 자 야당이 대통령 되면 여당 대통령 잡아넣어. 맞죠? 여당이 될 때는 야당 잡아넣었죠? 서로 핑퐁 게임이야. 이거 하다가 우리나라가 3만 불을 넘어서서 안 넘어섰어? 안 넘어섰죠? 이게 에티켓이 있는 민족이야? 이게 매너가 있는 사람들이야? 나라를 위해서 5년간 빼 빠지게 일한 사람한테 도둑놈 누명 씌워가지고 감옥에 집어넣으면 누가 대통령 하겠어? 내가 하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대통령 안 하고 황제를 할 거야. 나는 대통령이 되면은 무슨 수가 나도 내 앞에 대통령을 잡아넣는 일은 없어. 알겠습니까? 이것은 우리나라가 남인, 북인, 노론, 소론, 여당, 야당 이렇게 분리되다 보니까 일어나는 현상이야. 그래서 나는 그거를 종집을 찍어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다음에는 국민들에게 열광적인 지지를 받을 수 있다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